오월 삼 주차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어, 삼 주차에는 이 스펙주를 포함해서 두 종목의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 스펙주는 따로 영상으로 남겨드리지는 않았는데 공모 조건을 한번 보시고 청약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키스트론의 공모청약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어, 키스트론의 공모청약일은 오월 이십이, 이십삼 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신한투자증권입니다. 상장일은 유월 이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희망 공모가 밴드는 삼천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으로 상단 삼천육백 원 기준 시가총액은 육백사십삼억 원 규모로 아주 가벼운 규모입니다. 이 키스트론은 동피복 강연선 제조기업으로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기업입니다. 이 주력 제품은 철심이 박힌 구리전선인 이 동복 강선으로 어, 순구리 전선에 비해 어, 가격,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이 철선의 내구성과 구리의 전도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어, 신호 전달이 중요한 인프라, 전자기기, 산업용 제품 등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키스트론은 국내 유일 최대 동북강선 제조기업으로 이 전력 인프라 등 이슈 발생 시 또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동북강선 제품군은 이 케이블 와이어와 이 리드 와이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매출 비중으로는 케이블 와이어가 사십육 점 팔 퍼센트, 리드 와이어가 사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인프라 및 산업용 기, 이 기기 분야에 활용되는 케이블 와이어는 이 미국이나 독일 등에 수출이 되며 선진국 매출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가량 되는 상황입니다. 또 커패시터에 주로 활용이 되는 이 리드 와이어는, 어, 일본 기업으로, 어, 수출이 되면서 전 세계 리드 와이어 시장에서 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이 견고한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실적을 보면 이십사 년 육백구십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요. 영업이익이 오십구억 원, 그리고 순이익이 육십팔억 원, 팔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어, 지난 실적들과 좀 대비를 했을 때 매출액의 편차는 있지만 뭐 오백억에서 육백억 원대 매출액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. 영업이익 또한 좀 편차가 있는 모습이지만, 어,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 중에 있어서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어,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어, 삼십오 점 삼 퍼센트로 꽤 많은 모습입니다. 다만 공모주식이 이십사 점 육오 퍼센트고요. 기존 주주의 물량은 없습니다. 나머지 십 퍼센트가량은 요 구주매출, 어, 구주매출입니다. 이번 구주매출은 이 흥덕산업과 요 고려제강, 고려제강의 지분이 구주매출이 되는 부분인데, 이번 구주매출로 좀 복잡한 순환 출조, 출자 구조를, 어, 해소하게 되고요. 또 상장 예정 주식 수량에 비하면 이 백구십만 주기 때문에 큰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좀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.
이 키스트론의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백오십칠만 오천 주에서 백팔십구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, 최소 청약 주식수는 오십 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삼천육백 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구만 원이 되겠습니다. 어, 사업성과 실적이 좀 안정적이고요. 어, 공모주로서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규모 측면에서 어, 가벼운 종목입니다. 구주 매출이 있긴 하지만 공모가가 낮아서 금액적으로는 좀 커 보이진 않기 때문에 시장에서 충분히 어, 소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, 어, 규모가 또 가벼워서 투자자들의 수급이 더욱 몰릴, 몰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이 기본적으로 균등 청약, 자금의 여유가 있다면 비례 청약까지도 어, 해볼 만한 종목으로 보입니다. 아, 우선 수요 예측 결과와 또 경제, 예, 청약일의 경쟁률을 함께 체크하면서 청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